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873번째 시간으로 오윤희 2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윤희 2. 민설아가 죽던 당일 술병을 들고 천서진에게 다가가려는 모습을 하윤철에게 목격당했고 하윤철에 의해 1층으로 끌려 내려간다. 그리고 하윤철에게 돈 좋다고 자기 버린 너도 나쁜 놈이라고 욕을 했고 어떻게든 말리려는 하윤철을 몇 번 걷어찬 뒤 천서진의 집무실에 난입한다. 그리고 트로피를 가지고 천서진의 집무실에서 난동을 부리지만 결국 하윤철의 만류로 어떻게든 집으로 돌아온 듯하다. 이로 인해 민설아 추락 용의자의 확률이 희박해졌다. 그리고 유진이에게 실컷 맞고 온 배로나를 치료해주며 안쓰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뉴스에서 조상헌의 불륜 스캔들이 터지는 것을 보게 된다. 그리고 때마침 조상헌에게 연락이 왔고 열받은 조상헌이 자신에게 뜯어낸 돈을 모두 돌려내라며 분노를 토하자 어떻게든 그에게 빌기 위해 자신이 소개해준 조상헌의 아지트로 들어간다. 그러나 조상헌은 그 안에 없었고 아지트 마당에서 머리가 깨진 채 죽어있는 조상헌을 발견하게 된다. 그리고 탁자에서 조상헌이 배로나를 타켓으로 삼아 자신의 뒷조사를 한 것을 보고 놀라서 그것들을 자기 가방에 옮겨 담는다. 그러던 중 핸드폰 진동소리가 들리고 여자의 것으로 보이는 낯선 가방에 있어서 집에서 있던 누군가가 자신을 봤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패닉이 되어 도망친다. 이후 조상헌과 마지막으로 통화했던 인물이라 경찰 조사를 받기 위해 차를 타던 중 윤태주의 협박으로 거짓 진술을 요구받고 보성마을의 어느 집을 무슨 수를 써서든지 자정전까지 구매하라고 지시를 받게 된다. 물론 이건 강제사항이 아니라 꼭 할 필요가 없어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사람 죽은 집이 뭐 어떻겠냐는 생각으로 집을 구매하기로 맘먹지만 은행 대출을 받기엔 신용이 불량이었고 결국 어쩔 수 없이 사채에 손을 대고 신체 포기각서까지 쓴 끝에 구매를 하게 된다. 이후 청아예고 입학식 공연의 독창을 맡게 된 배로나를 학교로 데려가던 중 천서진의 사주로 교통사고가 일어나고 다친 배로나를 병원으로 데려가려 한다. 하지만 어떻게든 공연을 하겠다는 배로나의 고집으로 결국 학교로 향하고 앞을 막는 경호원들을 밀치고 소화기를 분사하는 등 힘겹게 따돌린 끝에 무대에 도착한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미 공연은 시작된 뒤였다. 7화에서 제때 이자를 갚지 못하여 사채업자들한테 추심을 당하는 고초를 겪고 천서진의 부당한 벌점으로 배로나가 피해를 입는 등 여러모로 안습한 일을 겪는다. 이후 심수련의 자택으로 초대돼서 심수련과 대화를 나누는데 심수련으로부터 딸을 자기 손으로 지켜야 한다는 조언을 받게 된다. 보성마을로 이사가려던 찰나 딸이 그걸 알고서 가기 싫다고 반항하자 고민을 했고 결국 다시 팔기로 마음먹는다. 그렇게 매매 계약을 체결하려고 부동산으로 지나가다가 인근에서 공사하던 인부가 실수로 투척한 물바가지를 그대로 맞고 항의하느라 시간이 지체되는데 하는데 다시 가던 중 이번에는 폐지를 줍는 할머니가 낑낑대며 언덕을 올라가자 도와주면서 또다시 시간을 지체한다. 겨우 부동산에 도착한 뒤 도장을 꺼내 인주를 바르고 찍으려는 순간 부동산 아저씨의 늦둥이 아들이 아무 생각 없이 켠 TV에서 보성마을 재개발 속보가 흘러나오면서 부자가 되었다며 환호한다. 8화에서는 심수련과 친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심수련과 함께 천서진 주단태의 외도 현장까지 목격하게 되었다. 술에 취한 하윤철에게 불려가 술주정을 들어주면서 미안하고 자기를 너무 미워하지 말라는 말을 들으며 1억 원을 하윤철이 대신 내줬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9화에서는 주단태와 이규진에 의해 납치당하게 되었으나 하윤철이 구해주면서 같이 도망치게 되었다. 이때 이규진하고 결투를 벌였고 어릴 때 태권도 유도를 다 마스터한 이규진이 하윤철을 몰아붙였는데 오윤희가 이규진을 심령으로 만들 뻔했다. 그 이후 이규진에 의해 주단태에게 가로막힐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 하지만 심수련에게 받은 스마트밴드로 모든 상황을 녹음했고 이를 주단태 일행에게 들려주면서 전세를 역전시킨다. 또한 떠나기 전 자신은 하윤철하고만 협상하겠다고 하면서 주단태가 하윤철을 함부로 건들 수 없도록 한다. 무사히 빠져나온 후 하윤철의 상처를 치유해주는 과정에서 자기를 걱정해주는 하윤철에게 하나도 안 무섭다고 대꾸하며 서로의 정을 상기시키게 된다. 또한 이후 심수련의 제안에 따라 헤라팰리스 45층으로 이사오게 된다. 10화에서는 명동 땅을 넘겨주는 조건으로 주단태가 써준 추천서로 헤라팰리스에 새로 입주하여 로나와 기쁨을 나누었고 심수련에게서 고가의 가구와 피아노를 선물 받는다. 오윤희가 배로나를 엿먹이기 위해 온 애들 반, 그냥 놀러 온 애들 반씩 와서 음식을 해주었다. 오윤희가 가고 처음에는 기름투성이라고 얕봤으나 주석훈이 자신이 만든 음식을 먹고 칭찬하자 헤라팰리스 아이들은 하나둘씩 윤희의 음식을 먹으면서 그녀의 음식을 보고 대단하다고 호평을 들었다. 다만 하얀별은 끝까지 안 먹는다. 천서진의 사주를 받던 시어머니가 헤라팰리스에서 오윤희의 퇴거 시위를 벌이자 이를 뜯어말리며 그동안 당해왔던 시집살이의 울분을 폭발시킨다. 시어머니를 데리고 카페로 가는데 전세금 얻을 돈 정도는 주겠다며 누가 사주했는지 말하라고 회유한다. 이후 본격적으로 하윤철을 조종하기 시작한다. 술집에서 술에 취한 척 하윤철에게 기대고 그 모습을 고의적으로 천서진에게 보여준다. 천서진은 화가 나 자리를 뜨고 하윤철은 이를 부라부라 쫓아가는데 이 상황 자체가 오윤희의 계획대로였다. 심수련이 그날이 천서진과 주단태가 미리 하기로 한 날임을 알려주었고 오윤희가 이를 이용해 하윤철이 이들의 외도를 목격하게 만든 것. 외도를 목격한 하윤철이 자신에게 찾아올 것임을 예상한 듯 10화 마지막 장면에서 그를 유혹할 준비를 하고 집에서 하윤철을 맞이한다. 이때 하윤철은 주먹에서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11화에서 하윤철은 하윤철을 본인 집으로 재우면서 유혹했지만 결국 로나가 눈에 밟혀 술친구만 해준다. 심수련에게도 우리 로나에게는 나 하나뿐이라며 엄마로서 떳떳하지 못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한다. 12화에서는 청하 홍보 모델로 뽑힌 주신남매를 축하해주는 파티에 심수련의 초대를 받는다. 고상아와 친해지고 강마리와도 친해지려고 하다가 주단태에게 기분 나쁜 말을 듣고 자기도 사람 가려서 사귄다며 맞받아친다. 후에 주단태에게 속아 사기를 당한다. 투자 컨설턴트에게 확실한 정보라는 이야기를 들은 후 주단태가 지나가면서 전화하는 척을 하며 확실하다는 이야기를 흘려 속아서 담보대출까지 해가며 투자를 했다. 그리고 주단태에게서 돈을 다시 받기 위해 심수련의 도움을 받았고 JK홀딩스 투자팀 신입사원 면접에서 로건리를 데리고 주단태와 독대한다. 13화에서는 로건리와 만나기 위해 변장도 해보고 영어도 배워보고 여러가지 노력 끝에 로건리를 만나게 된다. 로건을 설득해 주단태와의 거래를 조성하게 만든다. 이후 어느 정도 안면이 트였는지 로건리와 술을 마시며 설아에 대해 회상한다. 이때 민설아를 부모만 제대로 있었어도 살아있었을 아이라고 말한다. 헤라팰리스 입주자들 중 유일하게 민설아에게 호의적인 이야기를 한 사람인지라 로건리 역시 오윤희에 대한 평가를 재고하게 된다. 그리고 돌아오는 엘리베이터에서의 사건이 생긴 그날 자신이 만취한 채 엘리베이터에서 민설아를 만났고 헤라팰리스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 한다는 걸 말했다는 걸 기억해냈다. 이후 주단태와 심수련이 주최한 파티에 초대되어 로건리의 파트너로 지정된다. 로건에게 수트가 멋지다는 칭찬을 해주며 친분을 드러낸다.
강마리와 고상아와 같이 술을 마시는 등 꽤 친해진 모습을 보였다. 14화에서는 주단태와 함께 로건리를 찾아가던 중 로건리의 호텔에서 심수련과 로건리가 같이 있는 것을 목격하나 로건리의 임기응변으로 그럭저럭 넘어간다. 이후 학교로 돌아온 로나에게 명품 지갑을 선물로 내미는데 하필 로나는 자퇴한 상태인데다 하은별 때문에 오윤희가 하윤철과 불륜인 것으로 생각한 상태라 오히려 화를 내고 들어가 버린다. 물론 오윤희는 영문을 몰랐기에 그저 기막힐 따름이지만 15화에서는 로나가 자퇴한다고 하자 반대하면서 로나를 억지로 학교까지 끌고 가봤지만 천서진에게 된통면박만 당하고 로나는 그 틈을 타 도망친다. 심수련으로부터 로나가 자신과 하윤철의 관계를 불륜 사이로 오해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는다. 이후 하윤철에게서 하은별이 배로나를 협박했다는 사실을 듣게 된다. 천서진에게 계속 자퇴를 취소해달라고 하나 거절당하고 심수련의 계략으로 천명수를 이용하기로 한다. 천서진을 한정식 집에 불러다 놓고 아무도 없는 방 사이에 천명수를 따로 앉혀놓고선 일부러 천서진에게 주단태와의 불륜 및 하윤철과의 이혼 사실을 대화의 주제로 말하면서 천서진이 자기 입으로 직접 불륜과 이혼을 했다는 걸 말하게 만든다. 이후 천명수의 방문을 열고서 천명수에게 이사장 따님이 이런 사람이라면서 청하예술제 사건을 꺼내면서 천명수의 심기를 자극한다. 이에 양쪽으로 열받은 천명수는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일부러 오윤희를 천박하다 모욕한 뒤 식당을 나가버린다. 뻔뻔한 천명수의 태도에 황당함을 느끼게 되고 천서진이 자신에게 우리 아빠는 절대 나 안 버린다면서 아빠 없이 자란 네가 뭘 알겠냐는 패드립까지 퍼붓고 천명수를 따라 나가버리자 혼자 남아서 울다 웃으며 오열한다. 16화에서는 천명수에게 천서진의 치부를 폭로한 것 때문에 죽었을 거라 심수련에게 말한다. 이후 하윤철에게 천명수가 죽던 날 천명수에게 천서진의 치부를 폭로했었던 사실을 말해준다. 공로를 인정받아 주단태가 팀장으로 승진시켜주고 로건리와 주단태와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먼저 로건리가 주단태의 금고를 털기 위해 자리를 뜨고 주단태와 단둘이 남으며 같이 술을 마신다. 그러다 실수로 유리잔을 깨버리면서 상처가 난다. 주단태가 조비서를 불러 수습하려다가 직원이 밀치는 바람에 주단태의 얼굴에 피자국을 남기게 되고 이로 인해 주단태가 갑자기 광기를 일으키면서 자신을 향해 목을 조르지만 다행히 조비서가 와서 주단태의 목에다 진정제를 놔 주단태를 기절시킨다. 조비서에 의해 주단태의 별장으로 잠시 간다. 와인이 흘러서 옷이 더러워지자 조비서의 권유대로 천서진이 남겨놨던 옷으로 갈아입는다.
조비서가 약을 사러 잠깐 나간 사이 천서진이 들어왔고 주단태의 뺨에 묻은 핏자국을 키스 자국으로 오인한 천서진에게 뺨을 맞고 네가 여기 왜 있냐는 소리를 듣게 되자 사업일 때문에 잠시 여기 있는 거라면서 상간녀와 첩이라는 폭언을 쏟아내면서 천서진을 빡치게 만든다. 열불이 난 천서진이 대들려고 하자 때마침 들어온 조비서에게 회장님은 안정을 찾으셔야 한다며 이 여자 내쫓으라고 하자 조비서가 천서진을 강제로 내쫓으려고 쫓아내놓고 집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밖에서 붙잡고 있다. 그 사이에 깬 주단태가 자신에게 의회라며 자신만의 사생활을 들킨 것도 처음인데 그걸 왜 천서진에게 말 안 했냐고 묻자 남의 아픔은 지켜줘야 한다고 말한다. 이때 주단태는 오윤희에게 멜로 눈빛을 보인다. 이후 집으로 들어와서 불량 청소년 행색을 하고 들어온 베로나의 모습을 보고 분통이 터진다. 그러면서 여태까지 한 일들 중 베로나를 위한 일이 뭐가 있냐며 스스로 자기의 감에 빠진다. 베로나의 방황으로 술을 마시다가 47층으로 와달라는 심수련의 연락을 받고 47층으로 오는데 여기에서 기억이 돌아온다. 오윤희의 기억에서는 주단태가 민설아를 죽이려 했고 그걸 몰래 지켜보려다가 의도치 않게 깨뜨린 화분소리의 덕분에 주단태는 민설아를 두고 가버리고 민설아는 살게 되었다. 그러나 술을 마시고 취해 흥분한 오윤희는 민설아에게 다가가 밀고 떨어지는 민설아에게 너만 없으면 내 딸 로나가 합격할 수 있어라고 하면서 결국 민설아를 떨어뜨려 죽인다. 회상이 끝나고 멘탈 붕괴와 충격에 빠진 오윤희 앞으로 심수련이 들어오고 심수련에게 자기가 민설아의 어머니라는 말을 듣게 된다. 17화에서는 민설아를 죽였을 당시 입었던 옷과 가방을 전부 태우고 목걸이를 벽돌로 내리쳐 부수는 등 흔적을 없애려는 모습을 보인다. 민설아를 죽였던 당시의 기억이 모두 되돌아왔다. 불합격에 절망한 베로나가 성악 같은 거 하면 안 되었다며 목을 마구치며 격한 감정을 보이자 술을 진탕 먹고 헤라펠리스로 찾아간다. 로비에서 하윤철을 만나고 천서진의 레슨실로 침입해 깽판을 치고 자신을 말리는 윤철을 마구 구타한 뒤 엘리베이터를 탔다. 그런데 같은 시각 47층 엘리베이터 앞에서 하은별에 의해 계단에서 굴러떨어지고 머리에 조각상이 떨어져서 다친 민설아를 만난다. 같이 내려가려고 하나 민설아가 핸드폰을 두고 왔다며 돌아가고 민설아가 주단태에게 붙잡혔는데 둘이 실랑이를 벌이는 와중에 민설아가 주단태의 볼을 만져 뺨에 피가 묻으면서 발작을 일으킨 주단태가 민설아를 끌고 가며 큰 소리가 내자 그곳으로 향한다. 그것을 본 장면은 핸드폰을 내놓으라며 민설아의 목을 조르고 있는 주단태였고 피하려다가 실수로 꽃병을 깨뜨려 인기척을 느낀 주단태가 놀라서 도망간다. 오윤희가 발견한 민설아가 고맙다고 하는데 갑자기 눈빛이 돌변하여 너만 없으면 우리 딸이 학교 갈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목을 잡고 떠밀어서 그대로 떨어뜨려 버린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